안녕하세요. 아이엠 런더너입니다. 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요, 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제가 런던에서 구매 비즈니스 서비스를 한 십 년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노하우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어, 다들 뭐 눈치를 채셨겠지만 어, 명품 구매를 저렴하고 또 안전하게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저희 꿀팁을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처음으로 저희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어, 해외 채널을 통해서 명품을 구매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첫 번째는 이제 뭐 해외여행 가셨을 때 이제 뭐 면세점에서 이제 구매하는 방법. 또 뭐 두 번째로 아무래도 이제 해외에 있는 유명 백화점, 뭐 런던을 얘기를 하자면 하로스라던가 또 셀프리지, 그리고 이제 뭐 리버티 이런 백화점이 있겠죠. 어, 근데 장단점이 있는데 아무래도 해외여행시 면세점을 구매하게 되면은 면세가라는 그런 가격이 저렴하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그 제품의 다양성이 좀 떨어진다는 점, 그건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영국 런던에서 런던 백화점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영국 런던 가서 모든 그 여-, 해외 모든 여행자분들이 와서 쇼핑을 하기 때문에 해롯 백화점이라던가 셀프리지 같은 경우에는 명품 같은 경우에는 인기 제품 같은 경우는 급히 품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원하시는 제품들이, 어, 구매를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재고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막상 가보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런 좀 단점이 있고, 또 아무래도 이제 어, 영국 런던 백화점에 구매를 하게 되시면 이제 tax refund를 받거나 또 아무래도 이제 뭐 가품의 염려가 없다라고 하는 거, 뭐 그런 건 좀 장점이 있겠죠. 아, 그럼 한국에서 그 명품 브랜드를 직접 그 여러분들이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뭐가 있을까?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요, 어, 해외 구매 대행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말 그대로 구매 대행해주는 사이트를 여러분들 직접 그, 어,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명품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특정 그 뭐 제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셔서 원하는 제품이 있을 경우 그런 이제 구매 대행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구매하시면 되는데, 어, 예를 들면 뭐 트랜비라던가, 어, 그리고 토미샵, 또 제가 또 십 년 동안 해왔던 아이엠런던, 이렇게 뭐 예를 뭐 들 수가 있는데, 어, 구매 대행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명품이다 보니까 따로 관부가세가 이제 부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거기다가 이제 배송비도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그 구매 대행 사이트들마다, 어, 그 관부가세가 포함된 제품 가격에 포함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이제 여러분들 제품을 수령한 후에 관부가세를 이제 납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꼼꼼하게 잘 챙기셔서 제품을 구매하시는 거를 저희가, 어, 추천해 드리고요. 아, 자, 그럼 두 번째로, 어, 해외 직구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하는 방법이 있겠는데요. 어, 말 그대로 이제 요, 요즘에 보시면 대부분 럭셔리 그 사이트들이, 어, 글로벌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각 나라의 언어로 이렇게 바로 번역이 돼서 구매가 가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여러분들이 제품을 클릭하셔서 구매하시면 되시는데, 아무래도 단점은 이제 제품이 좀 비쌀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그런 게 있고요. 또 특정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비비안웨스트우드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열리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비비안웨스트우드 치면은 한국 비비안웨스트우드가 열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어, 직접 그 영국 사이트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어, 브이피엔 그 접속을 통해서 배송대행 서비스를 받, 받아서 구매하는 경우 그런 그 팁을 저희가 알려드리는데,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배송대행 배송비만 추가로 부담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저렴하게 제가 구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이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해외 구매 대행 사이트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해외 직구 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그 일정 금액 그 제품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관부가세를 부과를 하시게 되세요. 그러니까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백오십 달러 이상 이상의 제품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부가세를 부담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이제 각각 그 사이트들마다 가격이 변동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환율에 따라 가격이 자동으로 변동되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느 날 들어가 봤더니 뭐 백만 원 하는 그 가방이 어느 날은 뭐 백십만 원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이제 환율 변동에 따라 가격이 변동된다고 하는 점, 그런 거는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세 번째로는요, 이제 아무래도 그, 어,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해외 럭셔리 브랜드 그 웹사이트들이 좀 많거든요. 그 뭐 예를 들자면 뭐 최초에, 최초에 팔았던 그 네타포르테라던가, 또 여러분 잘 알고 계신 뭐 매치스 패션, 또 뭐 지금 제가 가장 이제 뭐 매일매일 거의 보고 있는 미스터 포터, 남자 럭셔리 웹사이트죠. 어, 그렇게 뭐 여러 그런 그 럭셔리 웹사이트들이 있는데, 그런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아무래도 이제 그 다양한 럭셔리 브랜드를 모아놨기 때문에 그 쇼핑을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그런 재미도 있고, 직접 여러분들의 제품을 사지 않더라도 그 요즘에 유럽이라던가 그, 그, 그 패션 트렌드가 어떤지를 볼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하나는 구매 대행을 통해서 구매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해외 직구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그 해외 럭셔리 브랜드 사이트 직접 통해서 이제 구매하는 방법. 아, 명품 브랜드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나요? 이게 가장 핵심일 텐데, 저희가 앞에 제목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안전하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팁을 알려준다고 했는데, 자, 바로 그 꿀팁은 그 세일을 할 때 구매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어, 여기 영국 런던 같은 경우에는 유럽은 대부분 그, 그 시즌 제품은 바로 그 해에 바로 세일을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봄, 여름 제품 바로 여름, 여름 세일, 가을, 겨울 제품 그 해에 바로 겨울 세일을 시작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물류비를 절약하기, 창고비를 절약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잘 봐뒀다가 이제 보통 이제 대부분 뭐 큰 하이 럭셔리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여름, 겨울 이렇게 세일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매치스 패션이라던가 다른 뭐 이런 중 그 하이 브랜드 같은 럭셔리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네 번 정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봄, 여름 사이에 그 mid-season 세일이라고 해서 한 번 하고, 가을, 겨울 그 중간에도 mid-season 세일에서 네 번 정도 이렇게 세일을 하게 되는데, 보통 여름, 겨울 세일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 세일 막바지에는 육십, 칠십 퍼센트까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때를 잘 이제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셔가지고 이제 그 여러분들이 받았던 그 럭셔리 제품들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럭셔리 하이 브랜드에서 아, 요 이런 품목에 대해서 세일을 해라, 그 오더가 내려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그 제품에 대해서 이제 할인을 진행하게 되고, 그다음 이제 그 제품이 다 소진될 때까지 대부분 이제 할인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운이 좋게도 여러분이 원하는 제품이, 구매를 원하는 제품이 이제 세일을 하게 되면 바로 이제 구매를 하시는 거를 저희가 추천해 드립니다. 이게 왜냐면 그 하루 늦게 결제하게 되면 바로 이제 뭐 솔드 아웃 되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이렇게 구매하시는 거를 저희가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언제 하느냐? 여름 세일 같은 경우에는 칠월 초 이렇게 배-, 대부분 시작을 하고요. 겨울 같은 경우에는 요즘 많이 빨라졌어요. 십이월 초부터 이렇게 어, 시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에는 크리스마스 전후에 이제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바로 이제 오픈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바로 여러분들이 좀 담아두셨다가 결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그 해외 플랫폼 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어, 자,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염려하지 않으시고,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참, 지금부터 저희가 그러면은 그, 어, 해외 그 럭셔리 브랜드 사이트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첫 번째로 제가 설명드릴 거는 이제 최초로 그 럭셔리 하이 브랜드죠. 아무래도 그 Net-a-Porter. 그런 하이 럭셔리 브랜드들이 참 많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비쌀 수도 있는데요. 다양한 모든 하이 럭셔리 브랜드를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이건 좀 배송비가 조금 비싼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여러분 유명한 그 파페치. 파페치 같은 경우에는 그 여러 부티크들이 이렇게 모인 집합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레어템을 구하기가 좀 좋은 그런 사이트고요. 아무래도 하나의 장점은 교환이나 환불이 좀 쉽다라고 하는 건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보실 제품들이 뭐가 있냐면, 여러분 잘 아시는 매치스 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가격이 저렴하고 이제 할인도 이제 하는 경우가 많고, 또 여러분 많이 한국 분들이 유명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한국 분들도 프로모션을 이렇게 많이 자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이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사이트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어, 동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아, 뭐 온라인으로 구입하는데 어떡하지? 뭐 하면 그 동영상까지 이렇게 삭삭 같은 걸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쇼핑 편하게 잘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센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사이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사이트 자체가 좀 트렌디하게 되기 때문에 뭐 힙한 그, 그 트렌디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그 센스 같은 거 저희 추천을 해드리고요. 어, 이십사 에스 같은 경우에는 그 루이비통 그룹에서 하는 그, 어, 아무래도 같은 계열사이다 보니까 관련 제품들이 좀, 좀 아무래도 그 구매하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제품 수량은 많이 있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입고되자마자 품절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런 거 감안해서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육수 같은 경우에는 그 스테디셀러부터 해서 럭셔리까지 있는 상품수가 워낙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거는 뭐 럭셔리 브랜드보다는 뭐 좀 한 시즌 지난 그런 그 스테디 브랜드를 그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육수를 저희가 추천해 드리고요. 어, 그런 다음에 거기다 하나 더 그 엔드클로딩이라고 있는데, 처음에 남자 그 스트리트 브랜드 웹사이트 시작했다가 지금은 이제 그 하이엔드 럭셔리까지 지금 저희가 그 웹사이트가 마켓을 넓히고 있고, 또 여성 이제 지금 브랜드까지 지금 론칭이 돼서 지금 점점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엔드클로딩 한번 여러분 클릭해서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지금 아직까지도 이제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스터 포터라는 그런 남자 럭셔리 브랜드 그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뭐 남자 럭셔리 패션의 모든 그러한 집합체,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그 사이트 안에서 구매가 가능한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 어, 럭셔리 브랜드 좋아하시는 남성분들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실 테지만 다시 한번 요 처음 듣는 브랜드 미스터 포터 요 사이트 한번 클릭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어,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쇼핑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품들을 좋은 가격에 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해외 럭셔리 브랜드 플랫폼에서 그 세일을 자주 하기 때문에 적게는 삼십에서부터 칠십 퍼센트까지 하기 때문에 그 시기를 노려라. 그, 그 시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품들이 있을 때 주저하지 마시고 구매하시면 아무래도 그게 아무래도 그 꿀팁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저희 아임런더너는요, 남녀 하이 럭셔리 브랜드부터 디자이너 브랜드까지, 어, 브랜드에 대한 그런 트렌드라던가, 어, 제품에 대한 그런 다양한 정보들 저희가 잘 준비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